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3월 6일 개발자 라이브 요약입니다. 퍼디 시즌2 에피소드 2 첫 개발자 라이브라서 많은 내용이 있었는데요. 먼저 Ghost Bullet, 발사 속도가 높으면은 데미지가 유실되는 현상이 있었죠. 무기코어 개방 때문에 발사 속도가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기존 핵대응 시스템이 발사 속도 제한이 좀 낮았었는데 요거를 좀 개선해서 2000까지 데미지가 정상적으로 적용되도록 개선을 한다고 합니다. 밸런스 같은 경우에는 비에사, 버니, 벨비 기준으로 성능이 낮은 계승자들부터 상향을 하도록 하겠다고 합니다. 이네즈는 프레이나 수준으로 조정을 하겠다고 하고요. QA에서 Q스킬의 벽 통과 및 전체적인 스킬 개수를 생각 중이라고 합니다. 보이드 침식 정화는 29층 이하는 난이도를 완화하고요. 계승자 밸런스 패치 이후에 스킬 딜러도 활용할 수 있도록 개선하겠다고 합니다. 4월쯤이 되겠네요. 코어 파밍 관련 반복 작업 완화가 있었는데요. 고유 효과 강화와 코어 개방은 한 번 이상 안 해도 되도록 완화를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이후에 코어 옵션 프리셋 같은 거는 UI, UX 복잡한 문제 등으로 다른 방식도 검토를 지금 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신규 메인 스토리, 카릴이 준비했던 음모와 함께 초창기 계승자 세레나도 만나고 글레이와 다이아의 이야기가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바로 세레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시브 스킬입니다. 신성이고요. 공중 상태일 때 총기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45%라고 적혀 있는데 이건 뭐 업데이트 되고 나서 다시 확인해 봐야겠죠. Q 스킬입니다. 성스러운 불빛이고요. 전방으로 불꽃 발사 후에 회개 상태가 되고 적 타격 시 일정 확률로 탄약이 보급이 된다고 합니다. 회개 상태의 적을 처치하면은 주변에 회개를 전염하고요. 아군에게 사용되면은 체력 회복 효과가 부여된다고 합니다. 2번 승천은 채공 시간이 증가하는 toggle 스킬이고요. 판정에 따라서 다른 추가 효과가 적용된다고 하는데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확인해 보면 되겠죠. 그 다음은 비상입니다. 공중에서 대시하고 돌진하는 스킬입니다. 사용 시 이동 데미지도 있고요. 총기 재장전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G스킬 구원입니다. 지상에서는 자신과 아군의 디버프를 제거하고 피해 감소와 회복 버프가 들어오고요. 공중에서 사용하면은 총기 성능이 강화가 된다고 합니다. 초월 모듈은 신성한 쇄도, G스킬이 바뀌는 초월 모듈이고요. 비행 경로에 화염 범위가 생기고 돌진하는 스킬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3번 스킬이 바뀌는 찬가입니다. 공중에서 사용하면은 아군의 이동 속도가 증가하고 지상에서 사용하면은 점프력을 올려주는 발판이 생성된다고 합니다. 초월 모듈은 둘 다 참 쓸모가 없게 나왔는데 뭐 써봐야지 알겠죠. 신규 필드 콘텐츠 시그마 섹터입니다. 일반은 스토리 어려움 난이도 초반 부분 정도의 수준이라고 하고요. 고위험 난이도라고 있는데 이거는 침투작전 400%보다 조금 더 어려운 정도로 잡았다고 합니다. 지역은 파괴된 경계, 격리된 사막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지역을 선택하고 입장을 하면은 랜덤한 위치에 시작해가지고 미션 임무를 수행하고 클리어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모듈 세팅이 끝난 스킬 딜러가 6분에서 8분 정도로 클리어하는 진행 속도 같고요. 약간 탈코 파밍 느낌이 나긴 합니다. 필드 픽업 총기가 있습니다. 청소부라고 하는데 수평으로 광역 공격을 하는 총이고요. 사용하면 좋다고 합니다. 보이드 섹터는 아르케 조율 레벨업, 세레나 신규 궁극 무기가 파밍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르케 조율 같은 경우에는 일반과 ultim 계승자가 공유를 하고요. 각 계승자별로 프리셋은 3개가 있다고 합니다. 40가지 포인트 레벨업을 하고 나서 자유롭게 초기화하면서 자유롭게 세팅을 하면 되고요. 모듈 세팅의 보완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고 하는데 이건 뭐 출시하고 나서 확인을 해봐야겠죠. 보드판 레벨업 같은 경우에는 400%, 보이드 베슬 어려움, 그리고 보이드 섹터에서 경험치 획득할 수 있고요. 보이드 섹터가 당연히 가장 경험치를 많이 준다고 합니다. 최소 6시간에서 최대 10시간 정도면은 40레벨이 완성이 된다고 하고요. 뭐 레벨업 경험치 버프 같은 거 다 쓰면 되겠죠. 신규 심층부 거신 토르멘터입니다. 전기 속성이고요. 독이 약점입니다. 기믹으로는 플라즈마 큐브가 있는데 지속 피해를 주면은 과부하 상태가 되고요. 과부하가 실패되면은 디버프가 있다고 합니다. 큐브에서는 전기 줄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걸 피하면서 이제 데미지를 주는 형식인데 공중을 날 수 있는 세레나한테 굉장히 편한 기믹 중 하나겠죠. 나머지는 직접 해보면 될 것 같고, 디렉터님이 시범으로 해주신 거는 무기코어 개방이 없는 산산조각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이 정도 난이도면은 최후의 비수나 시그보의 증명이나 떨어진 희망 같은 걸로 기믹을 안 보고 7초에서 20초 안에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리트리버라고 이야기하던 신규 조력자 베스퍼스 헌팅독이 추가되었습니다. 보이드 베슬 어려움에 획득이 가능하고요. 자동 분해 기능이 원래 없어지는 거였는데 유저분들의 반응을 보고 자동 분해 기능도 있고 탄 보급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하기오스 10독이 버려질 수 있었기 때문에 체력 회복을 또 줘서 굉장히 좋은 선택 같습니다. 신규 궁극무기 말레볼렌트라고 합니다. 핸드 캐논이고요. 명중시 칼날 톱니를 발사하고 튕기기가 기능이 있고요. 약점을 명중하면은 더 많은 칼날이 튕긴다고 합니다. 간파하는 자 상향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규 궁극무기 고대의 기사입니다. 세레나 전용 무기 같고요. 돌격소총이고 공중에서 재장전 사격 시 체력이 회복된다고 합니다. 안타깝지만 제2의 서리 감시자가 될 것 같긴 하네요. 안 쓰는 총. 신규 궁극무기 에이템스입니다. 저격총이고요. 한발 데미지가 강력한 컨셉의 총입니다. 조준을 유지하면은 정신력을 소모하면서 데미지가 증가한다고 하는데 헤일리가 상상이 되죠. 그 다음은 이름이 진짜 끝내주는 방화입니다. 광선소총이고요. 공격 시 화염 효과 주면서 스택이 쌓이면은 화마 폭발하는 거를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다음은 신규 외장 부품입니다. 예측 불가이고요. 체력과 쉴드 회복, 스킬 이력 공격력 증가가 랜덤 발동된다고 하고요. 성전 기상 세트는 방어 중심의 외장 부품인데 중장갑 효과가 발동된 다음에 피격을 5번 받으면 효과를 있는데 요거는 이제 피해 감소가 있다고 합니다. 질주 이펙트 외장 부품은 기동성 증가하고 grappling hook은 재감이 되고 스킬 사용할 때 이동 속도가 증가되는 외장 부품이고요. 승천하는 무기고는 스킬 자원 소모량이 감소되고 공중전투를 지원하는 옵션인데 이건 세레나를 위한 외장 부품이라서 이건 옵션이 거의 처음 보는 거라서 사용을 해봐야지 뭔지 알 것 같습니다. 신규 모듈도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여러 마리한테 공격하는 모듈이라고 하는 줄 알았는데 다중 공격이 적을 피격할 때 여러 번 추가 공격하는 방식이고요. 치확이 낮은 총기들을 보완하기 위한 모듈이라고 합니다. 이거 나와서 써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특수탄 신규 모듈이 있습니다. 연속 타격하면은 3타격 시 추가 속성 데미지를 주는 그런 식의 공격 모듈이 하나 나왔고요. Ultimate 이전 기능이 나왔습니다. Ultimate 이전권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를 통해서만 제공을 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이번에는 접속 이벤트까지 해서 총 2개만 준다고 합니다. 만약에 일반 계승자랑 ultimate 계승자랑 중복된 촉매 사용을 했다면은 사용한 촉매를 환원해 준다고 하기도 하고요. 블레어를 미리 키워놨다가 ultimate 블레어가 나오자마자 이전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요거는 뭐 상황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토 모드입니다. 마을에서만 가능한 것 같고요. 다양한 기능을 넣어 놓긴 했는데 추후에 다른 기능들도 계속 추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고요. 드디어 썸네일 좀 예쁘게 좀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머지는 수염 염색 가능하고 눈썹 염색 가능하고 여러가지 부위 염색 개선했고 다 필요한 패치고 좋은 패치긴 한데 설명이 필요 없는 패치라서 짧게 짧게 넘어가고요. 스킨 같은 경우에도 새로 나오는 게 좀 많습니다. 이것저것 많이 나오긴 하는데 오피스 룩도 나올 거고 교복, 하복도 나올 거고 그렇다고 합니다. 하나하나씩 디테일하게 보고 넘어가면 너무 길어지니까요. 이거 그냥 빨리빨리 그냥 요약을 하고요. Q&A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시간이 짧다 보니까 이번에는 어쩔 수 없이 내용이 좀 많이 부실한 상황이었고 정말 아무런 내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Q&A 내용은 생략을 하고요. 내용이 굉장히 풍부하긴 했는데 자극적인 게 좀 떨어지기도 했고, 그리고 정말 좀 아쉽게도 저 개인적으로 시그마 섹터가 그렇게 기대가 되지 않는 상황이라서 보이드 베슬 2 느낌이 나서 또 그냥 그냥 저냥한 반복 콘텐츠가 나온 느낌이고, 사람들이 좀 열광할 만한 엔드 콘텐츠나 이런 게 좀 중심 콘텐츠 같은 게 확실하게 좀 잡혔으면 좋겠고, 이게 다 뭘 새로 만들 때마다 어중간한 상황이라서 아마 시즌 3까지 좀 기를 모으고 있는 단계인 것 같고요. 기존에 하시던 분들은 너무 큰 기대는 안 했으면 좋겠고 저도 기대 안 할 거고요. 어쨌든 어제보단 오늘이 더 많이 괜찮아지고 있는 게임이긴 하거든요. 뭐 나쁜 패치는 사실 없잖아요. 다들 그냥 시원섭섭한 마음이죠. 게임 참 괜찮은데 이게 참 콘텐츠가 안 나오니까요. 웃픈 얘기긴 합니다. 그리고 디렉터 분들이 열심히 안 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기까지 요약을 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